자, 6번이요. 49페이지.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요. Fn은 n제곱 마이너스 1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. 그럼 어떻게 돼? 야, 여기 연습장이 없니? 여기 있다. 이렇게 됐을 때요. 얘의 값을 p분의 q라고 했을 때 서로소인 두 자연수에 대해서 이거는 그냥 나중에 분수가 나타냈을 때 서로 약분이 더 이상 안 된다는 뜻이고, 그래서 얘들을 구해보는 거야. 그러면 일단 fn 자체를 n제곱 마이너스 1을 인수분해를 하면 되지 않을까? 인수분해하면 뭐가 돼?
N 플러스 1, n 마이너스 1.
n 플러스 1 곱하기 n 마이너스 1, 2. 그럼 얘는 부분 분수로 나눌 수 있어야 돼. 그럼 부분 분수로 나누면 어떻게 돼? 원래 작은 수가 앞에서 쓰는 거야. 그래서 n-1분의 1. 근데 앞에 2가 있으니까 2라고 이렇게 써주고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한 다음에 얘에서 얘를 뺀 걸 분모에다 써주는 거잖아. 그러니까 n 플러스 1에서 빼기 n 마이너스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그럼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은 뭐지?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2니까 얘는 결국 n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온다. 그죠? 그래서 fn식이 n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다. 요걸 찾아내는 게 첫 번째래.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값을 넣어보시면 돼요. F2, F3, F4 이런 애들 다 넣어. 그리고 쭉 더해봐. 그럼 얘는 2 넣으면 1, 마이너스 3분의 1, F3은 2분의 1, 마이너스 4분의 1, F4는 3분의 1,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몇 개만 더 해보자. F5, F6, F7 이런 식으로 해보면 5는 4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, 6은 5분의 1 마이너스 7분의 1, 7은 6분의 1 마이너스 8분의 1 이렇게 되니까 중간에 애들 싹 다 더한다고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3분의 1과 3분의 1 없어지죠. 마이너스 4분의 1과 4분의 1, 5분의 1과 5분의 1, 6분의 1과 6분의 1 이렇게 다 지워지네. 얘는 안 지워진다. 앞에 처음에 두 개는. 그죠? 그럼 끝에 지금 10이니까 일단 이건 처음이니까 다 해볼게. F8, F9, F10까지 해보면 8은 7분의 1 마이너스 9분의 1, 9는 8분의 1 마이너스 10분의 1, 10은 9분의 1 마이너스 11분의 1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8분의 1은 이렇게 7분의 1 지워지고 8분의 1 지워지고 9분의 1 지워지고 얘도 끝에 두 개가 남는다 이렇게.
그죠? 그래서 결국 얘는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10분의 1 마이너스 11분의 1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고, 통분을 해보면 110분의 얘는 110분의 110이 돼야 1이 나오는 거지. 110분의 얘는 110이 되면 이 절반이니까 550, 아니 55 이렇게 나오고, 얘는 뭐 11, 얘는 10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얘는 몇이냐, 165에서 21을 빼니까요. 144, 110, 4로 나누죠. 안 나눠지네. 2로 나눠지면 72, 2, 55. 끝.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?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몇이야? 얘랑 얘 더하면 127? 이렇게 나오나 봐. 근데 아무튼 여기서 문제는 첫 번째, 지금 이걸 부분분수식으로 나눌 수 있느냐의 문제야. 이걸 어떻게 힌트를 챌 수 있냐면 얘를 인수분해를 해서 이런 형태, 뭐뭐 곱하기 뭐뭐인데 두 개의 숫자의 차이만큼 이렇게 2가 나온다. 뭐 꼭 2가 나오지 않더라도 이렇게 곱해지는 형태가 있으면 부분분수로 나눈다가 첫 번째야. 두 번째, 부분분수로 나온 애들은 대체로 이렇게 지워지는 패턴을 갖고 있어. 근데 지워지는 패턴을 갖고 있는데 이 차이, 요 숫자의 차이가 2가 나오잖아? 그러면 두 개씩 남는 경우가 있다, 보통. 근데 요거는 처음에 일반화시키는 걸 이론을 외우기 힘드니까 몇 개를 해봐. 한 5, 6개를 해봐. 그럼 처음엔 지워지지 않다가 이렇게 건너서 지워지는 것들이 보여. 그럼 앞에 두 개가 남으면 뒤에도 반드시 두 개가 남아. 앞에 세 개가 남으면 뒤에도 세 개가 남고, 앞에 하나만 남으면 뒤에도 하나만 남아. 패턴 일정해. 남는 개수는 일정해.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간단한 10개 그래서 무식하게 해볼 수도 있지만 나중에 뭐 2000 몇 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이걸 다 해볼 수가 없어. 그래서 그럼 앞에 몇 개가 남는지를 가지고 뒤에 몇 개만 딱 뽑아서 하는 거야.